이거를
바가지도 있잖아.
아이, 내가 다 가져왔어. 빨리.
그 비계는 너무 높다. 그러면 안 돼. 그럼 고기 아파. 그냥, 어.
내또 줄까?
지 비계 있는데 와.
여기 손에 가지 마, 여기. 그럼 안 돼. 그쪽도 있어.
여기서
애기야.
야,
내지 막지만.
노래 틀려줘. 난 내가 한번 찍어볼래요.
요절 몇 거 요절?
이거 제가 찍어볼래요. 야, 니.
나라 그래.
나라 그래.
그래.
공익광고.
어이가
정말 짜증나.
서초동에서 너가 나선 1,000만 원 받았지.
아니 500. 셋째는 500 강남. 넷째가 1,000, 다섯째 2,000.
내가 이거 끼면.
너 강남으로 주소대가 있지.
이것도 다 꽂아야 돼.
야, 안 나나.
윤정이가 꽂아. 윤정이 꽂아.
아니 그게 올해부터.
아, 그래?
그것도 뭐 옛날에 그랬을까 봐.
이거? 이거 꽂아?
어, 꽂아.
에이, 열받아.
야.
뭐가 열받아?
털 놓지 마.
뭐가
여기에.
청룡영화상 각본상.
청룡영화제는 늘 김혜수가 한다며 사회를.
아, 그래서 됐어요?
아니 10년째 자기가 사회를 한대. 그래서 김혜수가 어디 나와서 그 얘기를 했지?
여기 애기 어딨어?
어머 이제는 자기가 책임자 같고 이게 잘
고모 애기 어딨어?
그런 생각이 든다.
뭐 해야 되고?
김혜수가 10년 동안 이거 사회를 봤대요.
잘해야 될 것 같고.
그러니까 이제 청룡영화제가 자기랑 관련은 없잖아. 이렇게 진행상.
이건 뭐야?
근데 자기가 늘 사회를 하다 보니까 꼭 자기가 대표자 같고 이거를 이렇게 잘 주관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
이건 뭐야? 나 이거 좀 먹을래.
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앉아보세요.
우리
애기 울잖아.
오, 그러네.
그래.
태영 씨,
뭐 안 울었는데 네가 저거
엄마 이거 내가 이거 필래.
방금 네 들어에 울잖아.
그럼 나 위험할 수도 있어?
또 다른 영화로 올라왔지만 한경 씨, 새벽 씨, 아무튼 배우들
해야 돼? 어?
물이 흘러가지고.
내가 어떡해?
엄마가 할게.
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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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네, 그렇습니다. 올 한해 관객 여러분들에게 가장 사랑을 받았던 화제의 영화들은 어떤 작품들인지 이민희 씨와 박진희 씨께서 시상을
밥 어떡해?
영아, 갖다 놔, 갖다 놔.
해주시죠.
괜찮아.
이 밥.
아빠 빨리 붙여.
사진 찍어줘라 할아버지.
응, 찍고 있다.
어때가 없는데. 여보세요?
아, 냄새다.
아따 전화하면 빠리네 이 사람아.
응.
아 저거 하재 저 뭐.
생일 축하합니다.
여 지금 생일 축하 케이크 자르고 난리 났다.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같이 해라 자네도.
생일 축하.
노래 기회 되게 불러봐라. 저 뭐고. 자네 엄마한테 한 소리 했지만 저 오기 와봐라. 이서방 인사 혼난다. 알았지? 각오하고 와라. 알았지?
축하.
기회 대줄게. 불러줘라. 자, 같이.
저녁 먹었어?
근데
아니, 지원아, 칼 내려놔.
알았어.
아니, 그
여보세요?
올레.
알았어.
올레.
고생해.
뭐래?
저녁도 못 먹었대.
근데 뭐 괜히 이제 하는 소리.
아니야, 저녁 못 먹었으면 저녁 못 먹었는 거야.
분리수거.
뭐래?
왜 이렇게 됐어?
분리수거 엉망을 한다고. 이 동네 분리수거 아무도 봉투 연 사람 없어. 우리는 1년에 한두 봉투 내삐는데 분리수거 봉투 여기 봉투 열어 이 말이다.
조용히 해봐.
그런데 왜 이거 불 안 꺼?
신기하다 지금.
불 킨다.
젖 먹고 자고.
불 켜?
아, 그 말이라니까 얘 성체
불어, 빨리 불어. 하나, 둘, 셋.
뭐야, 또 노래 부른 거야? <laughs> 뭐야?
감사합니다.
제대로 해야지, 제대로.
감사합니다.
저거 봐.
신랑이 전화 와가지고는 초콜릿이다 이거.
너 초콜릿이야.
어머머머야, 앉으세요.
자, 케이크 자르기.
고모가 잘라야지.
고모가 잘라야지. 자, 준비하시고.
엄마 생일.
고모 생일 축하해야지.
생일 축하.
자, 박수 칠 준비.
뭐 이걸 어디서 판 거야?
생일이 아니고 생신이야.
준 거야?
준 거야. 다.
생일.
왜?
우리 교회는 기념 교회 생일 때 뭐 성경 한 번씩.
생일이야. 이제 먹어? 내 이거 먹는다?
그거 좋더라.
내 초콜릿을 먹을래.
잠깐만 잘라서 줄게.
애기가 엄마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?
지금 한 접시씩 주고 어른은 그냥
내가 모르겠는데? 엄마를 알아보는지?
한 동가리씩 줘.
엄마 어딨어, 엄마?
엄마 여기?
엄마 어딨어?
야, 내가 왜 승모
그럼 저보다는 잘생겼다고 생각하시죠?